우리 고희숙 이사님은요, 보험, 은행, 유통, 통신 등 이 디지털 기술 적용 아키텍처 설계 전문가예요. 특히 최근에는 이 디지털 마케팅 관련돼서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발표의 제목은 언택트 마케팅입니다. 우리 고희숙 이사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금방 소개받은 고희숙입니다. 오늘 두 번째 그 주제로 제가 언택트 마케팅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발표는 언택트 시대의 트렌드의 변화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예, 언택트 고객 서비스 및 마케팅을 유형별로 좀 소개를 드리고, 그래서 우리가 언택트 마케팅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저희 과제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하면은 제일 먼저 사회적 거리두기, 그래서 사람과 접촉하지 않는 방식을 점점 선호하고, 그렇기 때문에 소비 방식 역시 언택트 소비라는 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택트 소비의 가장 대표적인 거는 온라인 쇼핑이 확산되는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배달 서비스들. 그래서 가장 다양한 배달 서비스의 그 유형들이 증가하는 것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소비 트렌드로 보시면 이제 단순히 온라인 쇼핑뿐만 아니라 이제 코로나19라는 질병 때문에 본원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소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불안 때문에 건강이나 안전, 생명, 환경 행복 같은 어떤 본원적인 가치를 중시하면서 헬스케어 관심이 굉장히 많아진 것을 실제 저희가 매출 증가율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또 하나 보시는 것처럼 홈코노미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이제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 있다 보니까 집에서 하는, 그러니까 단순히 온라인 쇼핑이 아니라 이제 집에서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집에서 필요한 가전이라든가 가구에 대한 소비가 늘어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가 수요가 급증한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트렌드를 보다가 신한카드의 빅데이터 센터에서 발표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소비 트렌드가 좀 마음에 와닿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했는데요. 크게 저희가 5가지로 여기를 정리를 했어요. 하나가 온라인, 그리고 홈 라이프 유사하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ongoing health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어떤 헬스케어에 대한 그 제품 이용 증감률이 있는가 하면, 좀 재밌는 게 SNS에서 명상에 관련된 앱이나 명상에 대한 언급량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는 것도 좀 재밌는 그 빅데이터 결과 분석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 배달 앱을 기존에는 20대, 30대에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하셨다면 40대에서 60대의 비중이 좀 늘어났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까지는 어떤 그 이 실제 이제 온라인 결제에 좀 사용을 많이 안 하셨던 이제 50, 60대 어르신들께서 이제 굉장히 신규 가입자가 늘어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그런 소비 트렌드에 따라서 이제 기술도 따라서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크게 기술 트렌드도 세 가지로 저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많이 아신 것처럼 이제 한 몇 년 전에 O2O라는 게 해서 옴니채널이라는 얘기가 많이 발전했었는데요. 이게 조금 달라지면서 O4O라 그래서 온라인 기술을 오프라인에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이제는 이제 너무나 익숙하게 많은 매장에서 저희가 키오스크란 걸 보고 이제 직원하고 직접 대화하지 않고 이제 자기가 키오스크에서 주문하고 결제를 한다던가 아니면 QR 인증을 통해 갖고 나를 인증한다던가 하는 부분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의 증강현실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이제 옷을 직접 입어본 모습을 본다던가 하는 것처럼 이제 O4O에 대한 기술들이 발전을 하고 있고요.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인공지능의 다양한 활용입니다. 이제 제일 많이 얘기하는 건 AI 채팅, AI 스피커 같은 것들, 이제 요즘에 스마트 TV에 붙어 있는 AI 스피커를 통해 가지고 단순히 메뉴가 아니라 이제 쇼핑까지 할 수 있는 형태로 되고, 아침에 음악을 들려준다던가 아니면 아침에 어떤 일정을 알림을 제공해준다 하는 것까지도 발전을 하고 있고, 가상 AI 가상 비서들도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실제 대고객 마케팅은 아니지만 기반 기술로 굉장히 중요하게 발전돼 가고 있는 것들이 센서나 인식 기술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비대면으로 가다 보니까 비대면상에 나라는 사람을 인지할 수 있는 기술들이 중요해지고, 또 이 비대면 온라인에서 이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한 사람의 주위에 있는 많은 디지털 정보들을 분석해 갖고 이 사람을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이제 안면 인식이라는 어떤 생체 인식 기술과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사물 인터넷 그리고 장비 간의 센서 정보들을 통합하는 기술들이 발전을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기술 트렌드와 소비 트렌드에 맞춰서 언택 고객 서비스나 마케팅을 크게 저희가 6가지로 나눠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언택 고객 마케팅을 했을 때 가장 쉽게 생각하는 거, 아, 디지털 마케팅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물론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지만 상당 부분 언택 고객 서비스나 마케팅의 영역 중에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들도 많이 있는 걸로 저희가 알 수 있는데요. 이제 한 가지씩 저희가 살펴보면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늘어난 것들, 저희가 이제 고객을 직접 만나지 않으면서 고객한테 무언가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기술들을 활용하는 것들이 늘어났는데요. 이제 키오스크가 가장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기존에는 어떤 음식점, 영화관 같은 데서 많이 사용했다면 이제는 호텔에서 셀프 체크인, 이제 호텔에 가서도 이제 사람을 만나지 않고 셀프 체크인해서 키오스크에서 결제까지 끝내는 현상도 있고요. 오프라인 매장을 이용을 하면서도 가능하면 다른 사람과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대기줄이 없는, 저희 많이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 사이렌 오더 같은 것도 있지만 이제 또 다른 데는 그냥 자리에 앉아서 여기서 여기 있는 바코드를 통해서 실제로 주문 결제를 하는 오더픽 서비스 같은 것들도 이제 많이 확산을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사실은 유통하면 이런 어떤 특정 제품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직원들한테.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사실은 줄이기 위해서 요즘에 또 많이 하는 것들이 바코드 제품 설명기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제품이 뭐냐가 아니라 들어가 보시면 해당하는 제품의 설명, 그리고 그 뒤에 사용 후기라든가 리뷰 같은 것도 같이 보실 수 있어서 좀 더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아시다시피 언택을 위한 배달 서비스의 진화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배달앱 시장의 현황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고 있다는 거 떠나서 굉장히 다양한 제품 서비스들이 배달되고 있습니다. 이제 언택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집 말고 가까운 편의점에 저렇게 배달 그 편의점에까지만 가서 무인 택배함 갖다 놓으면 내가 알아서 찾아갈게 하는 배달도 있고요. 가까운 편의점에서 배달하는 것도 있고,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거, 베이커리나 커피 같은 것도 배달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고 이제 세탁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밖에서 저렇게 세탁을 이제 세탁소분한테 주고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세탁함을 놓고 이제 와서 갖다 주고 하는 서비스도 있고요. 이제 점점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배달을 사람이 안 하고 로봇이 하는 데까지 진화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빌딩 내에서 지금 1층에 저렇게 배달 로봇들이 있고, 물론 이제 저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건물 내에서 배달을 1층 제과점에서 하면 몇 층에 어디까지 배달을 하기도 하고요. 이제 그게 지금은 건물 내에서 이제 건물 밖으로 로봇이 나가서 아파트 내라던가 아니면 아파트 내에 가까운 공원이라든가 가까운 이제 이 매장까지 해서 어떤 간단한 이 배달을 지금 로봇이 하는 것까지 발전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역시 오프라인 매장에서의 변화인데요. 이제 판매나 무인 판매나 셀프 서비스의 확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좀 재미있는 게 지금 모비마트라 그래서 소비자가 앱으로 저희가 호출을 하면 편의점이 찾아와요. 그래서 편의점에 그 물건이 와서 우리 집 앞에서 바코드로 결제를 하면 이제 다시 이제 그 편의점이 가는 저런 게 이동식 무인 편의점도 있고요.
그 외에 국내에서도 이런 정맥 결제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무인 그 편의점이 이제 저희 그 국내에서도 오픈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점점 이런 마케팅 고객 서비스의 셀프 서비스, 그러니까 이런 직원이 뭔가를 소개해주고 내가 듣고 논의하는 것도 있지만 직접 체험하게 하는 서비스들도 강화를 되고 있는데, 다 아시는 것처럼 갤럭시 투고 서비스를 시작을 해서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전날 가져가서 하루 동안 내가 체험을 해보고 내가 이걸 살 건지 안 살 건지 결정할 수 있는 체험 서비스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매장에서 직접 이야기를 하지 않는 형태도 역시 언택 마케팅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집에서 홈 트레이닝을 한다던가 해서 개인화 맞춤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콘텐츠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디지털 마케팅 형태에서 이제 언택으로 확대되거나 발전된 형태들이 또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 가지 디지털 마케팅 중에 조금 이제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결합된 형태가 온라인 컨택트라서 온택이라는 이야기가 이제 새로운 신조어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온라인 상에서 실제 사람들이 만남을 갖는 것들이 이제 실제로 온라인상에서 만남을 가지면서 어떤 고객 서비스에 관련된 것들을 한다던가 이제 집에서 사람과 만나지 못하는 고립감을 해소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신제품 발표회를 저렇게 저희가 보통 랜선 콘서트 가지고 얘기하는 것처럼 언팩 2025를 저렇게 온라인에서 개최를 했고요. 그 외에 또 하나는 이렇게 사람을 직접 만나지 않고 하다 보니까 컨텐츠 마케팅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보신 것처럼 언택 컨텐츠 마케팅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식음료 같은 경우에 쿠킹 클래스가 이제는 어떤 공간에서 같이 음식을 만들면서 뭔가를 했었던 것들을 온라인 컨텐츠로 올리고 거기에 대한 댓글에서 대응을 하거나 하는 형태의 컨텐츠 마케팅들이 굉장히 붐을 이뤘고요. 또 하나 또 새로운 시도 내지는 발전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까지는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마케팅을 하거나 고객 서비스를 하는 게 내 제품을 제공하는 어떤 나만의 플랫폼이 있었으면, 이제는 저렇게 플랫폼 업체들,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는 네이버라든가 카카오에서 소규모 어떤 그 소규모 업체들을 위한 컨텐츠 마케팅을 위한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카카오의 쇼핑 라이브 같은데 저희가 입점을 하게 되면 디지털 마케팅, 언택 마케팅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있어서 실제로 여기서 각각의 이제 소규모 업자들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컨텐츠들이 하나의 굉장히 좋은 마케팅 도구화가 될 수 있고 실시간으로 대응함으로써 고객한테 신뢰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온라인 소통 방식이 확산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약간 기술하고 좀 더 많이 기술 발전과 결부된 부분인데 AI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온라인상의 개인화 서비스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concierge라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는데요. 개인화 맞춤형 마케팅에서 예전에도 개인화 마케팅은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실제 그 들어왔었던 지금 한 사이트에서 어떤 액션에 대한 행동에 대한 반응을 한 게 개인화 마케팅이라고 했으면 지금은 실제 그 사람의 직업, 취미, 스타일, 과거의 구매 패턴이라든가 성향 그런 모든 것들을 종합 분석해서 이 사람이 지금 당장 필요한 무언가를 알아서 제공해주거나 가이드를 해주는 마치 그 호텔의 컨시어지처럼 제공하는 개인화 맞춤형 컨시어지 마케팅이 지금 이제 그 AI 기술 발전에 따라서 굉장히 세밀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좀 재미있는 이 사례를 보시면 이런 인공지능의 발전이 어디까지 왔냐면 광고 카피라이팅 플랫폼이 하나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이 접근하는 사람들한테 단순히 내 제품, 내 상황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거의 상당 부분 접근하는 고객을 분석을 해서 해당하는 고객마다 다른 감성을 터치할 수 있는 카피라이트 문구를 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령이나 취향, 감성에 맞게 자기가 조합을 해요. 인공지능 광고 카피라이팅 플랫폼에서 조합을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두 번째 보시면 이제 저희가 자동차를 타면 안전벨트를 매야 되잖아요. 그럼 안전벨트를 매십시오라는 메시지만 나오던 것이 이제 안전벨트를 매기 전에 자, 소중한 가족이 타고 있습니다. 안전벨트를 매세요라고 멘트가 나온다던가 아니면 시간에 맞춰서 약을 먹을 시간에 대한 알람이 나오던 서비스를 이제 동일한 알람인데요. 자, 약 먹을 시간입니다 하면서 같이 나오는 멘트가 당신의 가족이 당신의 건강을 원하고 있습니다 라는 멘트가 같이 나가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멘트를 사람이 입력하는 게 아니고 그 해당에 맞게 이 AI가 이런 것들을 조합해서 제공하는 카피라이팅 플랫폼들을 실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에서 클릭률이 이런 문구 전달로 실제로 접근하는 클릭률이 75에서 110%까지 증가했다는 것을 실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AI로서 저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AI 스피커인데요. AI 스피커를 통해서 반응형 마케팅을 하는 것도 좀 다양하게 진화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스포티파이라는 이제 자체 팟캐스트 그 컨텐츠 사업가가 광고가 송출된 후에 사용자가 뭐 재생이라던가 이런 중지라던가 하는 사용자와 대화를 하면서 광고에 소개된 해당하는 팟캐스트를 재생을 한다던가 이제 아니면 내가 이야기하는 걸 잘 계속적으로 대화를 시도를 하면서 이 대화에 따라서 원하는 음반이나 그런 걸 틀어준다든가 하는 형태로 반응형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이제 확산은 많이 돼 있지 않지만 굉장히 다양하게 시도되고 있는 거 하나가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을 마케팅 활동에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제 첫 번째는 저희가 이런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을 통해서 이제 특별히 온오프라인의 경계가 많이 불확실해지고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불가능한 현실. 말하자면 저희가 이제 집을 인테리어를 하는데 집을 막 바꾼 형태를 지금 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 집 현재 사진을 찍어서 인테리어한 어떤 소품들을 이제 결부를 해갖고 우리 집의 인테리어가 된 이후의 모습을 굉장히 현실적으로 보여준다든가 하는 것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런 것들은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제공을 하고 있는 그 마케팅이라든가 고객 서비스고요. 두 번째는 온라인상의 제품을 내가 선택을 하고 카메라로 나를 찍으면 걔를 내가 입고 있거나 신고 있는 모습을 디스플레이 해줍니다. 그래서 실제 나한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를 온라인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 외에 이제 많지는 않지만 실제 VR을 활용한 가상현실도 많이 있는데요. 이제 홈트레이닝을 하더라도 일단 VR을 활용을 하면 그 VR 가상현실 내에서 내가 자연에서 운동을 하거나 장애물을 피해서 어딘가를 가거나 하는 형태로 가상현실을 통해서 홈트레이닝을 하거나 개인화를 하실 수가 있고, 또 이제 실제 대구에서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했었던 건데 이제 해커톤을 갖다가 아예 아바타 해커톤을 갖다가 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아바타가 돼서 저런 해커톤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하고 있고, 페이스북의 호라이즌이라 그래서 이제 실제 이런 아바타들을 사용을 해서 가상에서 가상현실에서 뭔가 만남을 주선하는 형태의 가상 경험의 다양화가 그 마케팅 활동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실제 언택트 마케팅을 위한 보면은 그 6가지로 보면 유형을 봤으면 크게 저희가 3가지로 과제를 요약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가 언택트 마케팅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온라인에서 가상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컨텐츠의 개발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 사람한테 정확히 이제 접근해서 가장 유용한 유익한 컨텐츠를 개발하고 제공하는 게 가장 큰 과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양방향으로 실시간 소통할 수 있도록 공감을 형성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양방향 실시간 소통은 굳이 사람과 고객과 어떤 AI나 기계가 아니라 온라인상의 어떤 공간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공감을 형성할 수 있는 장도 저희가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두 가지가 유익하게 저희한테 다가오기 위해서는 이제 초개인화라고 하는 실제 한 객체, 한 사람에 대한 맞춤 서비스를 위한 실시간 AI 소통 같은 데이터 분석이 기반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효과적인 언택트 마케팅을 위한 구성 요소로 저희가 좀 이제 레이어별로 좀 살펴보고 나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효과적인 언택트 마케팅을 위한 구성 요소 중에 가장 기반이 되는 거는 이제 접근 가능하고 수집 가능한 모든 디지털 데이터의 수집과 분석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한 사람이 이제 뭐 항상 저희가 모바일 폰을 들고 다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움직이면 내 주위에 상당히 많은 디지털 데이터들이 남게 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수집을 해야지 이 사람에 대한 정확한 행동을 보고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을 니즈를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접근 가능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고요. 또 하나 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행히 데이터 3법에 따라서 기업에 이제까지 축적한 다양한 고객의 데이터를 가명 처리를 통해서 분석 모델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고객 데이터 가명 처리를 통해서 좀 정교한 마이크로 세그먼트를 통해서 이 사람을 특정 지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런 것도 하나의 중요한 구성 요소가 될 거고요. 그 외에도 관련 있는 공공 데이터나 오픈 데이터에 대한 수집을 통해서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가능한 많은 데이터를 수집해서 활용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를 신기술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잘 분석해서 활용하느냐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 때마다 굉장히 많은 디지털 족적이라고 하는 디지털 그 데이터들이 생성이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모든 사물과 인간을 연결해서 활용할 수 있는 초연결 관련된 부분들 하나하고 AI나 머신러닝 통한 빅데이터 분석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각 개인 경험에 따라서 기존에도 이런 어떤 타겟 마케팅, 개인화 마케팅을 활용했었는데요. 이런 거 요즘에는 이제 하이퍼가 붙어가지고 hyper personalization, 그래서 초개인화 마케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각 객체 개별 개별 경험에 따라서 개인화된 마케팅을 수행할 수 있는 이런 활동들을 제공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언택트 마케팅의 최후의 과제는 이제 각 개인의 니즈에 따라서 맞춤 컨텐츠 개발을 통해서 최적의 경험을 제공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러한 경험은 단순히 온라인상의 특성이 아니라 증강현실을 통해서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경험이 통합되는 것들이 더 중요하고, 이런 걸 통해서 언택 시대에 고립감을 없애주는 게 사실은 고객 서비스의 가장 큰 경험 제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비접촉 환경에서의 온라인을 통한 컨택을 가지고 공감 형성을 한다는 부분들. 그래서 공감이라는 부분이 사실 고객 서비스 마케팅의 첫 번째 그 문을 열어주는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또 하나가 가장 필요한 때 가장 선호하는 방식으로 다가갈 수 있는 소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제 그래서 효과적인 언택트 마케팅을 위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시 기억해야 될 건 뭐냐고 보면 이제 경험, 맞춤 컨텐츠를 기반으로 경험을 제공하는 거, 온택상의 서로 공감을 형성하는 부분, 그리고 휴먼이든 AI든 실시간으로 가장 선호하는 방식으로 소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이렇게 경험과 공감, 소통에 대한 키워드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